1 3 번째 생일을 맞이한 제나. 제나의 꿈은 잘나가는 7공주 멤버가 되는 것이죠. 그날 오후 생일 파티 준비를 하고 있는 제나에게 매트가 선물을 들고 옵니다. 바로 제나가 꿈에 그리던 미래의 모습을 만들어 온 것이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소원을 이루어 준다는 마법의 가루를 준비했습니다. Oh, 제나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가루를 뿌리는데 um, 파티에 초대한 친구들이 도착했습니다. 파티에 걸맞게 신나게 춤을 추는 매트 그런데 그런 모습이 마음에 안 들었던 탐탐 친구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매트에게 못되게 구는 제나 이때 탐탐이 한 가지 놀이를 하자고 하는데 벽장에 숨어있으면 남자가 따라 들어간다는 놀이랍니다. 이 놀이는 제나를 빼놓고 놀러 가려고 한 탐탐의 짓궂은 장난이죠. 제나를 좋아하는 매트가 문을 열어보는데 매트가 친구들을 쫓아버린 줄 알고 화내는 제나. 화가 난 제나는 잘 나가는 여자가 되 있을 거라고 믿던 서른 살로 만들어 달라고 빌어보는데 소원을 들어주는 마법의 가로 때문인지 정말 성인이 되었습니다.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이 안 되는 제나. 게다가 남자친구까지 있는 제나. 몸은 30대인데 정신은 13살인 제나에게 아직 충격적인 모습. 밖으로 도망쳐 나온 제나를 누군가가 부르는데 자꾸 차에 타라고 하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같이 온이 여자는 바로 탐탐이었습니다. 30살의 제나는 탐탐과 아주 친한 친구가 되어 있었고 유명한 잡지사에서 함께 일을 하고 있었죠. 소원은 빌었지만 현실이 믿기지 않던 제나가. 매트를 찾아달라고 부탁하고 그렇게 잠시 후 매트의 주소를 받게 됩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내기 위해 매트에게 찾아가 보는데 매트의 표정은 마치 안본지 오래된 사람의 표정이었죠 가만히 있어 그렇게 제나가 구구절절 설명하는데 매트의 대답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이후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졸업 앨범을 뒤져보는데 탐탐이 단짝 친구가 돼있단 사실이 믿기지가 않습니다. 루시 와이민이 너무 다른데요. 그렇게 매트를 돌려보내고, 꿈에 그리던 성공한 30대의 제나가 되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면서 지금을 즐기기로 합니다. 잘생긴 남자에게 헌팅을 하러 가는 제나. 하지만 정신연령 13살은 숨길 수가 없었죠. 그렇게 밖으로 나온 제나는 매트를 마주치게 되는데 자신만을 좋아했던 매트가 다른 여자랑 결혼한다는 현실에 충격을 받게 되죠. 다음 날 제나의 회사 사장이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실적이 저조한 제나의 회사가 문을 닫게 될 지경에 이르렀고, 이를 기회로 삼자며, 제나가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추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에게 뒤통수 칠 준비를 하는 탐탐. 제나에게 가장 친한 친구였다고 생각한 탐탐이 배신을 하자, 이 현실이 과연 자신이 원한 현실이 맞는지 생각에 빠지게 합니다. 그리고 지난 17년의 기억이 없는 제나가 매트에게 물어보는데 그날 이후로 절교를 당해 알 수가 없었고 그런 자신의 행동에 대해 사과하는 제나. 모든 걸 가졌다고 생각한 제나는 소중한 것을 잊고 있었고 그리하여 제일 먼저 부모님에게 찾아갑니다. 다음 날 아침밥을 먹던 제나는 엄마에게 묻습니다. 엄마의 말에 아이디어가 떠오른 제나는 옛 추억을 주제로 잡지에 실을 기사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나의 뒤통수를 치려는 탐탐에게도 한방 먹일 준비를 하죠. Hey, hey. 제나는 졸업 앨범의 사진 기사였던 매트를 불러들이고 옛 추억의 인물들을 소환해 리마인드 졸업 사진 촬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성공적으로 리마인드 졸업사진 촬영을 마친 제나와 매트 <목소리> <목소리> 그런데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는 이들의 키스 드디어 모든 준비가 끝난 제나 그리고 자신만의 스타일로 혼자 준비한 탐탐의 발표 시간. 하지만 사장의 반응은 좋지 않았죠. 그리고 두 번째로 시작된 제나의 발표. 제나는 사람, 추억, 행복, 소중함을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되었고, 결국 제나는 사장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성공했죠 그런데 프로젝트를 망친 탐탐이 제나의 방에 들어갑니다 곧이어 등장하는 매트에게 없는 말을 지어내게 되죠 Bye, 바로 둘 사이를 이간질을 시킨 것입니다. 한편 사진을 뺏긴 것도, 모 르고 발표 준비를 하고 있던 제나 게다가, 사진과 프로젝트 내용까지 모두 경쟁사에 넘기고 회사를 떠나려 하는 탐탐. 결국 애써 준비한 일을 망치게 되었고 매트의 마음도 망치게 된 제나가 매트에게 달려갑니다. I don't know what Lucy said to you about me but I want you to know t h a t wasn't me.

모두 잃은 제나에게 또다시 기적이 일어났죠. 바로 13살의 제나로 다시 돌아간 것이었죠. 30살의 실수를 겪은 13살의 제나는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제나에게 딱한 가지 없었던 것 바로 매트와 사랑 그리고 결혼까지 하며 행복하게 살게 되었답니다. 이 영화는 2004년 미국에서 개봉한 게리 위닉 감독의 완벽한 그녀에게 딱한 가지 없는 것이었습니다. 13살 생일을 맞이한 제나 생일 파티에서 얼짱 탐탐에게 무시당하며 벽장에 갇히게 된 제나가 소원을 빌어 30살에 성공한 커리어 우먼 제나로 바뀌게 되었죠. 하지만 가장 완벽한 제나에게 딱한 가지 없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매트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지나 성공한 삶을 살고 있지만 자신을 좋아해주는 사람이 없다면 그것은 어떤 삶일까요? 감사합니다.